자, 36번. 다음 급수의 합을 구하시오. 자, 요 문제 한번 봅시다. 자, 시그마 n은 첫 번째에서 무한대까지 2의 n분의 1 빼기 3의 n분의 1 요렇게 돼 있어. 자, 근데 요거 하기 전에 시그마의 기본적인 성질이 있거든. 어떤 성질이 있냐면 <clears throat> 자, 급수 an, n이 첫 번째에서 무한대까지 이 값이 어떤 알파에, 알파도 헷갈리니까 5에 수렴한다고 하자. 이걸 계산을 하면 그 다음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bn이라는 거를 쭉 보내보니까 얘는 3으로 수렴한대. 자, 이럴 때, 자, 예를 드는 거야 지금. 그때 시그마 n은 첫 번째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두 개를 더할 거야. an 더하기 bn을 해줄 거야. 자, 그러면 얘는 시그마를 이렇게 나눠 가질 수 있어. 하나씩 나눠 가지면 어떻게 돼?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뭐가 돼? an 더하기 시그마 1부터 무한대까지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뭐가 돼? bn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요게 얼마야? 위에서 1부터 무한대까지 an이 5라며. 그러면 이 값이 5가 되는 거고, 그 다음 이 뒤에 값은 1부터 무한대까지 bn은 얼마? 3. 그럼 얼마? 8. 오케이. 두 개를 나눴을 때도 얘는 어때? 수렴하는 어떤 값이 나오는 거지. 자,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뺄 수도 있어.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an-bn을 해주면, 자, 나눠. 얘 똑같이 시그마 n은 첫 번째에서 무한대까지 an 빼기, 맞지? 시그마 n은 첫 번째에서 무한대까지 bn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an은 5고 bn은 3이잖아. 여기 값 줬잖아. 빼기 3 하면 얼마? 2가 답이 되는 거지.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 돼. 자, 그 다음에 3번. 시그마 an이 있는데 n이 첫 번째에서 무한대까지 3an이 있어. 자, 이때는 여기 앞에 상수가 있잖아. 요거는 시그마 앞으로 날아가 버려. 날아가면 어떻게 돼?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an이 되고, 그러면 얘는 3 곱하기 an이니까 3 곱하기 요 an이 얼마 위에서 5라고 줬지? 5가 곱해져서 얼마? 15가 되는 거지. 자, 요런 기본적인 성질이 있어. an이 5, bn이 3. 예를 든 거야. 이게 뭐 2, 6도 상관없어. 어떤 값에 수렴하면 지금같이 이렇게 나눠질 수 있다는 거. 근데 얘가 무한대로 가버려.
그럼 이거는 성립하지 않아. 무조건 어떤 값에 수렴해야 돼. 됐니? 자, 이거 가지고 한번 앞에 문제 한번 구해볼게. 자, 이제 보자마자 나눠지네. 얘하고 얘하고. 자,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2n분의 1하고 빼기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3의 n승분의 1 이렇게 나눠지겠네. 자, 그러면 여기 1 집어넣으면 2분의 1 더하기 2 집어넣으면 2의 제곱분의 1 더하기 3 집어넣으면 2의 세제곱분의 1 더하기 땡땡땡 하고 괄호 묶자. 첫 번째 거. 지금 뭐 한 거야? 요것만 계산해서 밑에 써준 거야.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요걸 계산하는데 앞에 빼기가 있으니까 빼기 적어놓고 괄호. 자, 1 집어넣으면 3분의 1 더하기 합이니까 2 집어넣으면 3의 제곱분의 1, 3 집어넣으면 3의 세제곱분의 1 더하기 땡땡땡 이렇게 갈 거야. 맞지? 그러면 요거 얼마 곱해진 거니? 2가 2개, 3개 됐으니까 2분의 1이 곱해진 거네. 얘도 얼마? 2분의 1. 잘 모르겠으면 뒤에 걸로 앞에 걸로 나눠. 4분의 1이잖아. 나누기 2분의 1이잖아. 그러면 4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아 2니까 역수도 뒤집어줘야 되니까. 그럼 요거 약분하면 2분의 1이지. 맞아? 그 다음 옆에 거 보니까 얼마? 얘는 곱하기 3분의 1씩 곱하기 3분의 1씩 커지네. 자, 우리 R값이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면 어떤 공식 써? 1 마이너스 R분의 A. 요거 무조건 쓴다고 했지. 자, R값이 2분의 1이야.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잖아. 맞지? 그러면 얘는 1 빼기 R 2분의 1 분의, 자, 요거 쓴 거야. 첫째 항 2분의 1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빼기, 앞에 빼기, 그 다음에 얘는 1 빼기 3분의 1 분의 첫 장이 얼마? 3분의 1이 된 거지. 됐니? 자, 1 빼기 2분의 1은 2분의 1 분의 2분의 1이 되고, 빼기 얘는 3분의 2 분의 3분의 1이 되겠지. 자, 얘는 2분의 1, 2분의 1 똑같으니까 1이 될 거고, 얘는 안에 거 곱하면 6, 밖에 거 곱하면 3이니까 약분하면 2분의 1이 되겠네. 자, 1 빼기 2분의 1은 얼마? 2분의 1. 요게 답이 되는 거지. 자, 시험에 나오기 좋아. 쉬운 문제로 충분히 나올 수 있어. 얘는 정확하게 급수 개념, 앞에서 했던 이 개념을 정확히 알아야지 푸는 거니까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문제야. 다시 한번 풀어주고.